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며 믿음의 꿈을 가지고 세상에 기쁨 되는 예수님의 꼬마 제자가 된다. 아멘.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저 하늘에 무지개 볼 때마다 반짝이는 별들을 셀 때마다 내 마음에 다가오는 하나님의 약속. 나는 너의 하나님, 너는 내 백성, 나의 언약 내가 친히 이루리. 포기하지 않으리, 늘 함께하리라, 늘 함께하리라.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친구들 안녕! 오늘은 꾸미팡 예배탐험대 마지막 시간이에요. 5주 동안 공룡 친구들과 함께 성경 속으로 탐험을 떠났었는데 어때요? 즐거웠나요? 오늘 만나게 될 공룡 친구는 푼이에요. 푼이는 약속을 잘 지키는 공룡이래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약속을 해봤었나요? 엄마랑 놀이터 가기로 한 약속? 친구랑 맛있는 간식 나눠 먹기로 한 약속? 선생님이랑 늦지 않고 오기로 한 약속? 서로서로 약속한 것을 잘 지키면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런데 약속한 것을 지키지 않으면 어때요? 너무 속상해요. 이렇게 우리는 약속을 잘 지킬 때도 있고 못 지킬 때도 있어요. 그런데 이 세상에 한 번 약속한 것은 무슨 일이 있어도 꼭 지키시는 분이 계세요. 누구일까요? 맞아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한 것이 있다고 하시는데 무엇을 약속하셨을까요? 꾸미팡 탐험대 친구들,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한번 알아볼까요? 다 함께 말씀 속으로 쏙쏙! 나는 너와 언약을 세우고 약속한다. 너는 여러 민족의 조상이 될 것이다. 창세기 17장 4절 말씀. 아멘. 친구들, 지난주에 들었던 말씀 기억하나요? 홍수 이후 하나님은 노아와 그의 가족, 그리고 모든 생물에게 다시는 온 땅을 물로 덮지 않겠다고 하늘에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약속하셨지요. 노아에게는 셈, 함, 야벳 이렇게 세 아들이 있었다고 했어요. 노아의 아들들이 아들을 낳고 그 아들이 또 아들을 낳고 또 아들이 또 또 또 아들을 낳고 사람들이 뻔하지죠? 바벨탑을 쌓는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은 사람들이 더 큰 죄를 짓게 될까봐 서로 말을 다르게 하시고 사람들을 온 세상에 흩어지게 하셨어요. 오늘 말씀의 주인공 아브람은 셈의 10번째 후손이에요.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라는 곳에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아브라함이 자고 일어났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축복의 약속을 하셨어요. 그것은 바로 오늘 읽은 말씀인데요. 자손이 많아질 거라고 하신 거예요. 자손이 많다는 것은 아브라함이 아이를 많이 낳고 그 아이들도 아이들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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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낳아서 손자의 손자까지 많아진다는 뜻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캄캄한 밤하늘에 떠있는 별을 본 적 있나요? 반짝반짝 밤하늘에 셀 수 없는 별의 수만큼 자손을 주시겠다고 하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태어난 사람이 많아서 아주 큰 나라가 될 것이라고 하셨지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라고 이름을 바꾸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의 뜻은 여러 민족의 아버지라는 뜻이에요. 또 아내 사래의 이름은 사라라고 바꾸라고 하셨어요. 사라의 뜻은 여러 민족의 어머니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사라의 이름을 바꾸시면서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특별한 약속을 확인시켜 주셨어요. 그런데 그때 아브라함은 할아버지가 되어가고 있었어요. 아내인 사라는 할머니가 되어가고 있었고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아이를 낳는다는 것은 정말 힘든 일이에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아이를 낳았다고 하면 사람들은 에이, 말도 안 돼, 거짓말쟁이 라고 하며 믿지 않거나 손가락질하며 비웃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아브라함과 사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음으로 기다렸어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하신 걸까요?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못하시는 일이 없으시는 분이에요. 너무나 놀랍게도 하나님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약속을 지키셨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브라함의 자손은 정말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졌고 아브라함과 사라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되었어요. 또 나중에는 아브라함과 사라의 자손들에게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특별한 언약을 이루셨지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커다란 축복을 받게 되었어요. 친구들, 이렇게 아브라함과 하셨던 약속을 지키셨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약속한 것이 있어요. 무엇을 약속하셨을까요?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지요.
하나님은 아브라함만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에게도 약속한 것을 꼭 지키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그 약속의 증거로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그렇다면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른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 무엇인지 알 수 있고 그 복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아무리 커다란 복을 주셔도 알 수 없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온 세상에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셨고 때가 되자 예수님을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태어나게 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지요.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 땅의 모든 나라가 복을 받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약속을 꼭꼭 지키시는 분이세요. 꾸미팡 친구들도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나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복을 주시겠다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해요. 무릎을 꿇고 기도할게요. 두 손을 모은다. 두 눈을 감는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을 약속하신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굳게 믿고 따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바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일이 가능하시니 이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십시오. 마가복음 14장 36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